오늘은 상추를 씨를 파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한철 상추를, 여름 상추를 심어가지고 잘 뽑아 먹고요. 이제 또 선선한 가을이 왔기 때문에 또 상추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 가을 또 한철 또 상추를 많이 뜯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추는 사실 키우기가 아주 쉽고 뭐 별다른 기술이 없을 것 같지만 의외로 상추를 어떻게 심고 어떻게 해야 잘 이렇게 발아가 되고 싹이 나는지 잘 모르는 일명 정말로 초보분들을 위해서 그냥 제가 한번 남겨봅니다. 상추는 보시다시피 씨앗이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씨앗이 작은 씨앗들은 흙을 우리가 보통 씨앗, 우리 초등학교 실과 시간에 배웠듯이 뭐 씨앗 뭐 길이의 2, 3배 두께 이렇게 심는다고 되어 있지만, 상추 씨앗같이 이렇게 얇고 작은 씨앗들은 땅 속에 이렇게 깊이 묻어버리면 발아 자체가 사실 되지 않습니다. 쉽게 되지 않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상추는 거의 흙에 심는다기보단 뿌린다, 흙을 뿌린다, 그런 개념으로 심으면 되겠습니다. 저도 뭐 농부가 아니기 때문에 올해 처음 이렇게 제가 상추 씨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봄부터 지금까지 상추를 뜯어 먹어봤지만 나름 노하우가 터득 되더라고요. 그래서 상추를 아주 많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렇게 밭에 이렇게 일단 흙을 만들고, 뭐 흙 만드는 것도 없죠. 그냥 흙을 이렇게 한번 뒤집어 줬죠. 삽으로 해서 이렇게 밭 모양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골을 파줬습니다. 또는 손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골을 이렇게 쭉 파줬습니다. 이렇게 살짝 줄을 쭉 파서 이렇게 5줄 정도로 골을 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상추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흩뿌렸습니다. 이렇게 상추를 지나가면서 쭉 이렇게 상추씨를 뿌렸습니다. 이렇게 상추씨를 뿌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덮는 것이 아니라 저는 여기다가 이제 바로 위에다가 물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이렇게 물을 뿌립니다. 물을 뿌리면 흙이 이렇게 골을 팠던 흙들이, 양옆에 흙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상추씨 위로 이렇게 덮이겠죠. 이렇게 쭉쭉 지나가면서 이렇게 물을 줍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물을 주면 흙들이 이렇게 모이죠. 모이면서 상추를 자연스럽게 덮습니다.
그래서 딱 상추가 발아되기에 적당한 깊이라 해야 될까요? 예. 그 두께로 흙이 그냥 덮입니다. 예. 그래서 인위적으로 상추를 흙을 이렇게 덮는다기보다는 저는 그렇게 흙 뿌리고 나서 그냥 이렇게 물을 줍니다. 물을 주면 위에 살짝 흙이 이렇게 덮일랑 말랑 뭐 노출되는 씨앗도 있고요. 근데 워낙 이제 많이 뿌렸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차피 솎아야 됩니다. 솎아서 어린 잎들은 솎아 가지고 뭐 이렇게 바로 무쳐 먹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뭐 너무 뭐 이렇게 밀집해서 심으면 나중에 솎기 힘들다는데, 저는 다르게 생각하는 게 솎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솎아내는 게, 솎아내면 결국에는 그 솎아낸 어린 이파리로 또 맛있게 또 먹을 수 있거든요. 뭐 나물도 해먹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뿌릴 때 상추씨도 얼마 안 하잖아요. 인터넷에서 사실 사면. 그래서 줄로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이렇게 합니다. 상추는 또 발효도 아주 잘 되고 크기도 아주 잘 큽니다. 그래서 봄부터 제가 여름까지, 여름에는 원래 상추값이 비쌉니다. 왜냐하면 채소들은 원래 여름에 무더위 때문에 잎이 녹잖아요. 녹는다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키우기 힘든데 여름 재배용 상추 모종이 따로 있습니다. 인터넷에도 팝니다, 물론. 그래서 여름 상추용으로 제가 심어가지고 여름 한철 잘 뜯어 먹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추 여름 적치마. 예. 근데 오늘은 제가 상추 여름 적치마 이거 남은 씨앗이 있어가지고 저 밭은 요걸 뿌렸고, 다른 쪼매난 흙 맞는 곳에는 모둠 상추라는 것을 제가 뿌려가지고 또 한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상추를 키워가지고 뭐 집안에서든 텃밭에서든 맛있게 상추를 드시길 바랍니다.